예, 안식후 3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에는 우리가 건강 세미나를 잘 마쳤고요. 오늘 저녁부터 저에게 주어진 저녁 시간에 다니엘 계시록 예언을 한 챕터씩 이렇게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니엘 1장입니다. 예, 다니엘 1장을 이렇게 여러 번 읽으면서 정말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다니엘 1장에 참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예언을 이렇게 연구하고 보면 그냥 예언이 참 미래에 대한 예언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얼마나 우리에게 밝은 빛을 주셨는가, 그런 생각만 했는데 예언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시고 십자가가 주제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 기계가 무슨 기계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laughs> 기름 짜는 기계죠. 제가 지난번에 어머니께서 이제 그 기름 짜는 데가 멀리 있기 때문에 혼자 못 가시니까 제가 이제 가는 길에 이제 차에 깨를 싣고 가서 기름을 짜는데 <clears throat> 이 틀에 이렇게 이제 그 깨를 씻어 가지고 찌꺼기를 걸러내고 한참을 볶은 뒤에 그것을 이렇게 갈아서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넣어가지고 꽉 기계로 눌러가지고 이제 기름이 이렇게 쫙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좀 저기 우리 송장로님 쪽에서 기름을 짠다면 이렇게 좀 떨어져 있었는데 그 고소한 그 향기가 이렇게 쫙 밀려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기억이 나면서 다니엘 1장을 이렇게 읽고 연구하면서 이 그림이 생각이 났습니다. 깨가 그 고소한 향을 내는데 깨 자체는 이 기름을 짜는 틀에 아주 꽉 눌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기름을 다 짜고 난 뒤에 그 깻묵이 꽉 눌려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장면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다니엘 1장뿐만 아니라 다니엘과 계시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 1장 1절 말씀에 유다왕 여호야김이 위에 있은 지 3년에 유다 왕 여호야김은 남방 유다의 18대 왕입니다. BC 609년부터 568년까지 <clears throat> 살았고요. 여호야김이 왕에 오른 지 3년은 BC 605년입니다. BC 605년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 나라를 1차로 공격을 해가지고 포로로 잡혀갈 연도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끌려갔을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1차가 BC 605년이고 2차가 597년이고 3차가 586년, 드디어 586년 시드기야 왕 때, 20대 왕 때 남방 유다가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왕 이후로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을 세우면서 그들에게 기회를 줬지만 그들이 바벨론을 배신하고 친애굽 정책, 이집트 정책을 핌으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유다 나라를 완전히 멸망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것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기구 얼마를 그의 손에 붙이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의 묘에 이르러 그 신의 보고에 두었더라. 왕이 황건장 아스부나스에게 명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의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아름다우며 모든 재주를 통달하며 지식이 구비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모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방언을 가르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마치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잡혀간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세상의 포로로 붙들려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잡아가서 포로로 잡아가서 3년 동안 훈련을 시키면서 바벨론 식민지화 교육을 시켜서 그 정치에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 그 정책이 뭐냐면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방언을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면서 세상의 학문을 배우고 삽니다. 그렇죠? 학교에 가서 어떤 경우에는 진화론을 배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과학도 배우기도 하고 또 성경에 맞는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성경에 맞지 않는 이야기도 참 많이 배웁니다. 마치 다니엘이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있었던 것처럼, 그래서 그곳에서 바벨론의 학문과 방언을 배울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에 포로로 처해서 세상의 학문을 배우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요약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따먹으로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었고, 드디어 정말 노아 홍수를 통하여 세상을 다시 다 깨끗하게 정결하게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무지개 언약을 통하여 이제는 물로는 세상을 멸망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그들이 거대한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케 하셔서 흩어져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BC 2100년경에 아브라함을 불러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그래서 한 가정, 한 민족을 불러서 한 나라를 세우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 아들을 낳고 11번째 아들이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또 애굽에 이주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살다가 BC 1445년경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40년을 살고 그 다음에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서 사사시대가 약 300여 년 정도 이렇게 됩니다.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가 BC 1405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왕이신데 그들이 세상 나라들처럼 인간적인 왕을 원했습니다. 그들이 너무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초대 왕으로 사울 왕이 세워지고 그 다음 다윗, 솔로몬 세 왕들이 40년씩 120년 동안 통일 왕국 시대가 BC 1050년부터 그렇게 BC 931년까지 이렇게 120년 동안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솔로몬의 아들 때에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이렇게 분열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북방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아시리아 나라에 망하고, 아까 설명한 것처럼 남방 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 나라에 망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이고 또한 우리의 인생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들에게 축복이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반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따라갔을 때 그들은 굉장히 불행한 일도 많이 겪고 포로로 잡혀가고 이방 나라의 침입을 받고 그런 역사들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는 안전하게 지켜보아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욕심을 따라갈 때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우상을 쫓아갈 때 우리에게 어려움들을 많이 자초하고 죄의 유혹, 사단의 유혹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우리의 인생사를 보여줍니다.
남방 유다의 왕들 한 20여 명, 북방 이스라엘 한 20여 명 있었는데 북방 이스라엘은 악한 왕들이 참 많았고 남방 유다는 그래도 선한 왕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다니엘 1장의 배경이 되는 여호야김이 남방 유다의 18대 왕입니다. 그 다음에 여호야긴 시드기야 때 586년에 남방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게 되죠. 다니엘 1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두 번째 정책은 뭐냐면 왕이 지정하여 자기의 지미와 자기의 마시는 포도주에서 그들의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다 그랬어요. 예. 우리가 몸과 마음은 분리된 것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예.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입고 쓰고 또 어느 집에 살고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을 먹고 마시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또 우리의 생각을 또 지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왕이 지정한 바벨론식의 식사와 또 술을 그들에게 주어서 기르려고 했습니다. 그 후에 그들로 왕의 앞에 모셔서게 하려 함이었더라. 그들 중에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근데 세 번째 정책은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름은 그 인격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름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다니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장이라는 뜻입니다. 이 다니엘이라는 그 이름만 해도 우리에게 참 엄청난 은혜를 줍니다. 세상에도 많은 재판이 있지만 인간 재판장들은 실수하기도 하고 또 뇌물에 의해서 구분 판결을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정치의 힘의 논리에 좌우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장이 된다면 얼마나 공정하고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그렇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 우리의 재판장이 되셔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단 한 사람도 억울한 사람이 없이 재판해 주실 것입니다. 그 다니엘의 이름을 그 바벨론식으로 고쳤는데 벨드사살이라는 것은 바벨론의 신 벨이 그의 생명을 보호할 것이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하잖아요. 돈이 있어야 돼. 늙을수록 나이 들수록 돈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아 주셔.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셔.
만약에 돈이 없어 힘들고 가난하고 힘들 것 같으면 미리 잠재워 주실 거야. 그런 믿음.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난도 이겨낼 수 있어. 그게 다니엘의 이름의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접해 살면서 그 돈의 위력, 정치적인 어떤 권력의 힘, 이런 것을 맛보면서 우리도 모르게 이 세상 바벨론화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과 다니엘의 식구들은 바벨론 포로로 있으면서도 그들의 믿음과 신앙을 지켰다는 것이죠. 다니엘 1장 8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했다 그랬습니다. 비록 몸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의 마음과 정신과 신앙까지 포로가 되기를 다니엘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래서 이 말씀이 지옥이 있다, 우리를 지옥에 멸하겠다 그런 말이 아니라 영과 몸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아무리 큰 권력과 힘이라도 우리의 몸을 지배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마음까지 지배할 수 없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까지 뺏겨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다니엘은 그렇게 고백했고 그 고백과 그 신앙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기 1장 29절에 우리에게 먹어야 될 양식에 대하여 죄짓기 전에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 곡류와 과일과 견과류와 채식 위주의 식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이후에 어쩔 수 없이 육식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채식을 할 수 있을 그 기간까지만 허락했는데 사람이 우리 고기의 맛을 보고 피 맛을 보니까 이게 그것을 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1장에 육식 중에서도 정결한 음식, 우리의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 물고기 중에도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굽이 갈라지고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 소 같은 것, 그 다음에 물고기 중에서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깨끗한 물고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또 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슈나귀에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라. 오늘날 무수한 죄들이 다 술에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술 먹어서 그렇다고 술 핑계를 대요. 그리고 법정에서는 왜 그런 그 음주운전이라든지 술로 인한 범죄를 또 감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술이 그렇게 한다는 거 알면 술을 안 먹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술을 마시지 않도록 말씀하셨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접하는 수많은 여러 가지 실수와 실패와 죄들을 피해갈 수 있는 길들을 우리에게 주셨죠. 이 말씀 하나만 지켜도 우리는 술로 인한 범죄로부터 자유로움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마태복음 27장 34절에 보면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그 진통 효과가 있는 쓸개 탄 포도주를 그 죄인들에게 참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드렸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맛보고 그게 술이라는 걸 알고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우리도 이게 가능할까 생각해 보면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걸 마시면 고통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차라리 내가 고통을 당할지언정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분이 그 말씀을 순종하셔서 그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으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 1장 17절에서 21절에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보이는 대로 종들에게 처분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쫓아 열흘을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나아 보인지라. 이러므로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분장한 진미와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열흘만 했는데도. 그래서 예전에, 지금은 참 그런 일이 잘 안 일어나는데요. 여수요양병원에서 보험도 안 되고 그때 뭐 한 일주일 있으면 몇십만 원 할 때, 그때 보면 참 놀라운 이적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예. 예전에 우리가 그 미스바에서 건강 워크샵 같은 거 할 때도 한 일주일, 10일간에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여러 가지 또 믿는 구석이 다른 곳에 있어서 그러지 참 그런 기적들이 쉽게 잘 일어나지 않는데, 아무튼 열흘만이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윤택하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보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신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신 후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왕의 명한 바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데리고 느부갓네살 앞으로 들어갔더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 없으므로 그들로 왕 앞에 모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지혜와 총명은 수능 시험 점수가 10배가 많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세상 학문에도 뛰어났지만 그 지혜와 총명은 하나님의 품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품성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보다도 뛰어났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면서 지혜를 구했을 때 그 지혜와 총명도 같은 것입니다. 엘렌 G. 화이트 주석에 보면은 그 지혜와 총명은 민첩한 마음, 넓은 마음, 친절한 정신을 이야기한다고 했어요. 품성이거든요. 그리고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채식을 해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못하다 보면 채식이 하나님보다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다니엘 1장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 다니엘 1장에 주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나와 있고 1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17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고 꿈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물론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했죠. 기초를 놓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 다니엘 1장에 다니엘의 주인공은 다니엘이 아니에요.
성경의 저자는 성경 기자들이 아니에요. 저자는 하나님입니다. 40여 명은 기자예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그들이 기록한 거예요. 다니엘 계시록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입니다. 계시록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시예요. 요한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사건 65페이지도 보면 성령께서는 새롭게 된 영혼이 그들의 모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하셨다. 그들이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 왕의 정말 택함을 받고 보좌관이 된 것은 세상 학문도 뛰어나기도 했지만 그들이 지혜와 총명, 하나님의 품성을 닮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 향기를 묻힌다고 합니다. 향나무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를 찍는 도끼는 원수입니다. 그러나 향나무는 자기의 아픔을 뒤로하고 원수인 도끼에 오히려 아름다운 향을 묻힙니다. 피아의 구별이나 원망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관용과 화해만 있을 뿐입니다. 진짜 향나무와 가짜 향나무의 차이는 도끼에 찍히는 순간에 나타납니다. 진짜 향나무는 찍힐수록 향기를 내뿜지만 가짜는 찍힐수록 도끼날만 상하게 합니다. 겉모습은 같아 보이지만 찍히면서 비로소 진위가 판가름 나는 것입니다. 향나무는 가만히 있으면 향이 나지 않습니다. 쓰라린 상처를 받아야 향기가 납니다. 깨가 가만히 있으면 고소한 냄새가 안 나요. 기름 틀에 확 쥐어 짜여질 때, 부서질 때 그때 향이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피 흘려 고통하시면서 포도주도 마시지 않으시면서 우리의 죄짐을 지고 심장이 터져 파열되는 그 고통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인류가 구원받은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향이 그때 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껍질이 벗겨지고 도끼에 찍히고 톱에 베일 때 비로소 향기를 품어내기 시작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는 다 좋아 보이지만 역경에 처하거나 배신을 당하게 되면 그때 진짜와 가짜가 구분되게 됩니다. 그때 원망을 원망으로 갚지 않고 원수에게 향기를 묻힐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답고 위대한 것입니다.
다니엘에게서 십자가가 드러난 것은 그들이 아마 포로로 잡혀가지고 않고 왕궁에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있었다고 하면, 아무 어려움도 없이 다 그렇게 있었다고 하면 그들에게 십자가의 은혜의 향기가 풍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온갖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식민지화를 위한 이름의 변경, 그 다음에 바벨론식 식사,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십자가의 은혜로 승리했을 때 그들의 품성의 향기가 세상 학문과 세상 사람들보다 10배나 뛰어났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세상에 우리가 포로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낙담하거나 실망하거나 세상에 파묻히지 마시고, 비록 우리가 세상에 처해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품성의 향기, 십자가의 은혜의 향기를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금요일 저녁에는 다니엘 2장을 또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